안녕하세요. 세계 명언 글귀입니다. 오늘은 마음이 아프거나 용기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말 위주로 명언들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시작합니다. 행복으로 가는 길을 열어주는 열쇠는 없고 행복을 향해 올라가는 사다리가 있을 뿐이다. 엑토르 라우스. 수천 그루의 나무로 울창해진 숲도 한 톨의 도토리로부터 비롯된 것. 랠프 월도 에머슨. 행복해지려고 하는 마음의 소유자는 틀림없이 위대하다. 영. 어떤 것이 당신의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고 해서 그것이 불필요한 것은 아니다. 토머스 에이 에디슨. 재미가 없다면 왜 그것을 하고 있는 건가? 제리 그린필드. 앞으로 이십 년 후에 당신은 저지른 일보다는 저지르지 않은 일에 더 실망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 밧줄을 풀고 안전한 항구를 벗어나 항해를 떠나라. 돛의 무역풍을 가득 딛고 탐험하고 꿈꾸며 발견하라. 마크 트웨인. 당신이 하는 거의 모든 일이 사소하다. 하지만 당신이 그것을 한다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마하트마 간디. 사랑의 치료법은 더욱 사랑하는 것밖에는 없다. 에이치디 소로우. 집중력은 자신감과 갈망이 결합하여 생긴다. 아놀드 파머. 불안, 두려움, 낙담은 죽음을 가까이 오게 한다. 라 브리에르. 세상에는 우리의 침울한 두 눈으로 발견할 수 있는 이상의 행복이 있는 법이다. 프리드리히 니체. 큰 사업을 성공하는 데에는 비상한 건강을 필요로 한다. 에머슨. 사랑은 오직 사랑을 선물할 뿐이다. 그리고 사랑만이 그 대가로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것이다. 발타자르 그라시안. 지혜가 자랄수록 쉽게 용서한다. 루이스. 열망을 실현하기 위해 명확한 계획을 세우고 즉시 시작하라. 준비가 됐건 아니건 이 계획을 실행에 옮겨라. 나폴레온 힐. 돈이 다 무슨 소용인가. 사람이 아침에 일어나고 밤에 잠자리에 들며 그 사이에 하고 싶은 일을 한다면 그 사람은 성공한 것이다. 밥 딜런. 걱정은 고민을 자청하는 것이다. 딘 인게. 모든 사람은 남이 없는 어떤 탁월함이 있다. 후블리우스 시루스. 늦게 오는 기쁨은 늦게 떠난다. 엘제이 베이츠. 꿈을 계속 가지고 있으면 언젠가는 반드시 그것이 실현될 때가 온다. 괴테. 열심히 일한 날에는 잠이 잘 찾아오고 열심히 일한 일생에는 조용한 죽음이 찾아온다. 레오나르도 다빈치. 행복하게 여행하려면 가볍게 여행해야 한다. 생텍쥐페리.
누구든지 좋은 기회가 없는 것은 아니다. 다만 그것을 적시에 포착할 수 없었을 뿐이다. 카네기. 남의 말을 경청하는 사람은 어디서나 사랑받을 뿐 아니라 시간이 흐르면 지식을 얻게 된다. 윌슨 미즈너. 상처를 느껴보지 못한 사람은 흉터를 보고 놀려댄다. 셰익스피어. 인생의 막바지에는 실패한 것들을 후회하지 않는다. 간절히 원했으나 한 번도 시도하지 않았던 일들을 후회한다. 로빈 시거. 하늘은 용기 있는 자를 돕는다. 테렌스. 항상 맑으면 사막이 된다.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어야만 비옥한 땅이 된다. 스페인 속담. 누구나 마음속에 생각의 보석을 지니고 있다. 다만 캐내지 않아 잠들어 있을 뿐이다. 이어령. 램프를 만들어낸 것은 어둠이었고, 나침반을 만들어낸 것은 안개였고, 탐험을 만든 것은 배고픔이었다. 그리고 일의 진정한 가치를 깨닫기 위해서는 의기소침한 나날들이 필요했다. 두렵거나 당황하거나 마음의 상처를 입지 않는다면 결코 모험을 할 수 없다. 줄리어 소렐. 용기란 두려워하는 것을 하는 것이다. 두렵지 않으면 용기도 없다. 에디 리켄베커. 용감한 행위는 결코 승리를 바라지 않는다. 티 틀러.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하느냐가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는지를 결정한다. 오프라 윈프리. 두려움을 마주함으로써 당신은 당신 안의 두려워하는 자아를 충분히 사랑하고도 남을 위대한 사랑의 문을 연 것이다. 타라 브렉. 용기란 두려움이 없는 게 아니라 두려움에 저항하고 두려움을 이겨내는 것이다. 마크 트웨인. 중요한 것보다 소중한 것을 먼저 하라. 스티븐 코비. 미래를 좌지우지하겠다는 욕망을 버리면 더 행복해질 수 있다. 니콜 키드먼. 자신을 믿어라. 자신의 능력을 신뢰하라. 겸손하지만 합리적인 자신감 없이는 성공할 수도 행복할 수도 없다. 노먼 빈센트 필. 아무 하는 일 없이 시간을 허비하지 않겠다고 맹세하라. 우리가 항상 뭔가를 한다면 놀라우리만치 많은 일을 해낼 수 있다. 토마스 제퍼슨. 자신의 능력을 믿어야 한다. 그리고 끝까지 굳세게 밀고 나아가라. 로잘린 카터. 근면과 기술로 불가능한 것은 거의 없다. 위대한 작품은 힘이 아닌 인내로 일구어진다. 사무엘 존슨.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